최부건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그 구미시 인사들 하고요, 사회 각계각층의 인사들과 경북을 아우르는 인사분들이 한 250여 명이 있는 단톡방에 들어가 있는데요. 뭐 들락날락합니다. 그 부분은 거기에 이번에 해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김택호 전 의원이죠. 이분은 시비 구설이 잦죠. 평소 이제 그 동료 의원은 물론 공무원들과 시비 구설로 이제 임기를 전부 보냈다 할 만큼 화제 인물인데요. 김종길 공동대표님이 계십니다. 지방분권운동 구미본부의 대표님이죠. 이분은 전 이제 구미 경실련 집행위원장으로도 좀 알려져 있는데, 구미 이제 시민단체의 대부격으로 불리는 분입니다. 노동운동에 구미시 불을 댕겼고요. 뭐 아주 유명한 분이죠. 이분은 5.18 민주화운동에 대한 그 유공자로 구미시에 단 한 분 존재하는 분 중에 한 분인데요. 문제 발단은 김택호 시의원의 거짓말로부터 시작됩니다. 이자는 5.18 유공자를 만났다 하면서 느스레를 뜨는 어떤 그런 포스팅을 했고요. 거짓이죠. 거기에 발끈한 김종길 선생이 누차 단톡방에서 얘기를 끄집어내자 그는 늘 보란듯이 당연한 그의 어떤 처세처럼 나타나질 않습니다. 때를 기다리죠. 화제가 다른 쪽으로 돌려가길 바라면서. 그러던 어느 날 김종길 선생이 이제 용서를 해주고 하회에 대한 얘기를 꺼내고, 그 다음에 민주화운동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역사를 하고 난 뒤에 그는 지인들을 초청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김택호 전 의원은 중공군에 인해서 마냥 이제 이거는 불법은 넘어서 작가가 돼가 난도질하는 거하고 같아요. 거의 뭐 낙선한 후에 광란의 춤을 추듯 이러고 있죠. 그러나 그 원인은 딴 데 있었습니다. 바로 아킬레스건 김택호 의원의 트렌드마크인 1731의 수원 시 예산 문제로 해서 자기와 민주화운동처럼 그렇게 포장해져 있는 부분이 전혀 다른 시민단체를 날조하고 모욕을 줬는 그 부분이었다는 사실을 밝히죠. 김종길 선생은 거기에 맞게끔 정은 그 당시의 신문을 보도자료를 내면서 김택호 씨는 말 한마디 못합니다.
여기서 잠깐 보면 김택호 씨는 작년까지는 여러분들이 놀라시겠지만 민주당의 실세라고 그렇게 호언하고 다녔어요. 그 단톡방에 그가 공무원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는 바가 공개된 적이 있습니다. 문제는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죠. 김택호 씨의 인사청탁 뇌물수수의 그 키맨, 바로 그 공무원이 김택호 씨가 평소 조카처럼 얘기를 하는 그 조카가 바로 김정길 선생의 조카였습니다. 김정길 선생께서는 김택호 씨의 5.18 유언 그 부분의 비난과 참담함을 동지들에게 알리고 고소를 준비하고 있다고 나왔고요. 선관위에서는 김택호 씨의 1731 그 수번에 그 부분 허위사실 유포로 수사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분은 이미 벌써 횡령했는 부분, 그 특별위원회를 위원장을 하면서 횡령을 하고 바로 그 대상인 동료원들을 숨기고 바로 그 대상인 정수미술대전의 집행부를 만나는 일, 그리고 미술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지탄받는 일이 한 있죠. 그 구미시 아트페어 그 부분 지금 성황리에 잘 열리고 있는 부분을 이분이 당시 그 보조금 얼마 부분을 지원을 옥리를 벌였어요. 몽리를 벌였는데 그 원인은 이분과 사이가 나쁜, 이분과 사이가 나쁘다기보다 이분이 당시 미워하던 그 장미경 의원이 이 자체를 굉장히 환호한다는 얘기였죠. 미술인의 입장을 알고 행사장마다 가보고 거기에 대한 부분이 이입이 됐는데 그게 꼴보기 싫다는 거였습니다. 김택호 의원의 횡령 부분은 경찰에서는 그렇게 나왔다 하지만 그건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분의 어떤 식사 부분, 저는 가지도 않았는 부분에 저랑 식사했다는 부분, 언론인은 저밖에 없어요. 그런 여러 가지 부분은 퇴직 후에라도 시민의 해설을 가지고 세금을 가지고 횡령해서 자기 배를 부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회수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산체산 뇌물수수에 제가 공개한 부분의 녹취록을 보면 그건 아주 긴밀하게 자기 잘못이 아니고 긴밀하게 진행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긴밀한 건 자신밖에 없습니다. 왜 김택호 의원은 김재우 의원에게 그렇게 비난과 저격을 하느냐, 그 이유도 나와 있죠. 바로 김택호 의원의 무허가 건물이 뜯기자 그 앙심으로 김재우 의원의 천막을 가지고 문제 제기를 하면서 저에게 그 협조를 하는 사주청탁 제보를 한 일이 있었습니다. 다 이러지만 안 됐습니다. 그것뿐이 아니었습니다. 김택호 의원은 기자들을 향한 무고, 공무원들을 위한 고소가 연일 이어지는 분 중에 한 분이죠. 당시 그 모 여성 과장의 진급을 놔두고 자신이 성알선이라는 표현을 했는 부분에 대해서 기자가 강하게 반박을 했지만 다툼이 일어나고 그자는 참 그대로 진행을 합니다. 근데 그 기자가 이것은 아니라고 반박을 하지만 워낙 뭐 드세게 자기가 책임지겠다 그렇게 갔으니까 참 이건 날조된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에는 김택호 의원의 부분이 가장 큰 부분이 바로 그 집안 어른인 김관용 지사에게는 입에 담지 못할 쌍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의원으로서 그렇다 이렇게 포장을 하는데, 그 집안으로 따지면 같은 일족인 어린 시장에게는 그냥 구심구심되는 부분이 보기 안 좋아요. 다른 다 문중에 얘기거리가 되고 있죠. 이분은 단톡방을 잘 활용을 합니다. 단톡방에 초청한 분에게 거짓말을 해서 저를 저격하는 흉기를 들고, 니폰도죠. 니폰도를 들고 이번도로 해서 그분이 저에게 김택호가 지시한 대로 그렇게 행하지만 끝에 자신의 고백을 하죠. 이것은 김택호의 민낯을 알리기 위한 쇼였다고. 당시 김택호 의원은 동시간에 조직폭력배 난동이라고 포스팅을 합니다. 이분은 지금 알박기, 시민의 혈세를 가지고 배를 부린 분이 바로 시민의 혈세인 그 알박기, 지역주택조합의 알박기를 해서 터무니없는 돈을 요구하나 조합 측의 반대로 지금 반환소송 청구를 했는 상태죠. 돈을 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분은 이 당시 심의, 토지심의 경우 그때 그 전에 자신의 사무실, 산업위 의원이면서 자신의 사무실에 그들을, 지주들을 불러서 공무원을 불렀다는 증거가 있고요. 수사가 긴밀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민주당에 소속돼 있었죠. 그 공기업의 임원을 골프채 살해 협박으로 허위사실 유포, 그리고 그와 저를 묶어서 살해 협박을 한다라는 무고에 대한 증거, 증언 모두 해야 되고요. 이분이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을 비난하면서 민주당과 접촉해서 그 시의원이 되는 것은 다 구미시가 알죠. 그 당시 이제 그 당의 위원장인 안장원 의원에게 그 찾아가서 사정한 그 모양은 참 보기 딱할 정도였습니다. 상전 모습도 했는데 동락공원과 동락공원의 알선수재, 동락공원 사업주에게 돈을 갖다 주라고 지시를 해서 그 사업주가 저도 만나러 오고 다른 증인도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부분까지도 해명을 봐야 되는데 아주 안타까운 일입니다. 구미뿐만 아니고 전국의 지하철을 통틀어 이런 사안은 없었죠. 최부건입니다.